오늘 말씀 위해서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죄로 인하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나아가는 우리들을 십자가로 붙잡아 주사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내면을 비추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죄악들이 조명될 때에 하나님, 오직 주님의 은혜만 간구하오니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씻겨 주시옵소서. 사람의 어떤 언어로도 이 시대를 위로할 수 없고 그 아픔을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하오니 진리의 말씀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성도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치유하여 주시고 몸이 아픈 자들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은혜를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인 언약 백성에게 주신 근본이 있는데요. 바로 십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들려주신 십계명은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정체성이 되고 근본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사회, 종교, 윤리 등 모든 율법의 기초는 이 십계명에 뿌리를 두고 있죠. 그렇다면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근본일까요? 아니죠. 모든 언약 백성의 근본입니다. 그렇게 십계명은 이스라엘은 물론 초대교회 이후 오늘날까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기본적인 생활 규범이 되고 근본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십계명이 성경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지 아셔야겠죠? 네, 어디에 있을까요? 성경 여기 맨 뒤에 북커버 여기 맨 뒤에 보시면 그곳에 부록처럼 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신 분 아마 계시지 않으셨나요? 틀린 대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애매한 대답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번 기회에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계명은 출애굽기에서 한 번, 그리고 신명기에서 한 번, 이렇게 총 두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출애굽기 이십 장과 신명기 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왜 두 번이나 기록되어 있는가? 간단합니다. 출애굽 세대, 구세대라고도 하죠. 이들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으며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그 유명한 장면이 출애굽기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고요. 신명기 오 장은 그로부터 사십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구세대의 남은 자이고 이스라엘의 지도자이며 이제 노쇠하여서 어느덧 죽음을 앞두고 있는 모세가 사십 년 전, 그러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때의 그때를 인용하면서 십계명의 정신을 선포하면서 가르치고 있는 기록이 바로 신명기 오 장의 기록이에요. 누구를 위해서요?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들을 위해서. 너희들의 선조는 하나님의 말씀, 언약법의 정수인 십계명을 받았으면서도 그것을 삶으로 연결시키지 못했다. 그럼으로써 언약 백성으로서의 근본, 의미를 잃었다는 것이죠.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쓸쓸하게 퇴장합니다. 실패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인하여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본 이스라엘의 선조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일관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과연 인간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 상식적으로 너무하지 않습니까? 인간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어려운 것을 우리 인간들이 해냅니다. 그래서 인간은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이천이십 년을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죄인들이 아니겠습니까? 이에 모세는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신세대를 새 언약의 백성으로 세워가며 이들에게 다시 언약의 정수인 십계명을 제시하고 그 법이 삶이 되어야 한다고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십계명이 어떻게 시작될까요? 일 계명 첫째는 아닙니다. 십계명은 전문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신명기 오 장 육 절인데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기억하라는 전문으로부터 십계명이 시작이 됩니다. 왜일까요? 은혜를 기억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삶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왜죠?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먼 거리는 사람의 머리에서부터 가슴까지의 거리라고 합니다. 물리적으로는 삼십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데 머리에 있는 것이 가슴으로 이동하는데 평생 걸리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구세대의 실패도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말씀이 머리에는 있는데 이것이 가슴으로, 삶으로 연결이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은혜를 잃어버렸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은혜를 다 잃어버리고 은혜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니까 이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향한 뜨거움을 잃어버리고 은혜 없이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이 든 거예요. 머리에는 있는데 가슴으로, 삶으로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에 말씀이 삶이 되는 놀라운 여정이 다시금 시작될 줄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도 그 연장선상에 놓여 있는데요. 이제 너희가 곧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기억하라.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 규례, 내 하나님 여호와를 뭐라고 해요? 잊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십이 절 이하인데요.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잘 아세요. 손바닥을 이렇게 뒤집듯이 하루에도 우리의 마음이 수십 번 어떻게 변하는지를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셔요. 혹시 사람에게 실망해 본 적 있지 않으십니까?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인간이라면 도대체 그럴 수는 없지. 그런데 여러분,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그 어려운 걸 인간은 아주 잘 해냅니다. 심지어 창조주 하나님께도 말이죠. 십칠 절입니다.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이런 존재예요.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길을 내시며 약속의 땅까지 신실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까맣게 잊어버리는 존재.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셨더니 이제 와서 하는 말이 내가 한 것이라. 하나님이 아니라 누가요? 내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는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우리의 자녀, 땅, 재물, 소유들을 바라볼 때 어떤 고백을 하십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네요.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은혜이니 제가 청지기가 되어서 잘 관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울려 퍼집니까? 아니면 내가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이 재물을 얻었다. 내가 이걸 어떻게 이루었는데, 내가 피땀 흘려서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이걸 나눠줄 수가 있어. 아무도 못 줘. 이거 다 내 거야. 하나님이 달라고 해도 저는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내적인 고백이 울려 퍼집니까?
하나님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말씀하시죠. 십팔 절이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주의 크신 은혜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나를 숨기사 나를 건지시고 인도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지금까지 지내온 이 모든 여정들이 가능했던 것, 여러분, 그건 나의 능력과 나의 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여호와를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은혜를 기억하는 자들에게는 계속해서 신실한 은혜로 그 삶을 이루어 나가시겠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있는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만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가슴으로, 우리의 행함으로, 우리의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이 삶이 될 때에 우리 삶 가운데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치유하시고 포로된 자들을 자유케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각자 있는 선교적인 자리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